어떻게 저 가운데다 소나무를 절여놨을까? 아우 예뻐라. 아마 이런 게 좋더라. 이쁘지?
시냇물은 아 좋다 여기.
이 먹고 이거 먹고 <laughs> 썰었어. 와 대박. 야, 어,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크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
힘들어서 못 올라가.
쌍계봉.
이게 못 올라가 여기도?
백양사 비자나무숲. 비자나무숲.
비자.
어, 나무 이름 비자나무. 전라남도 장성군.
그냥 이쁘다.
예쁘다. 예쁘네. 저 위에도 암자가 있네. 저 산 위에. 이렇게 색색이 이뻐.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색감이 예술이야. 너무너무 이뻐요. 고매불. 이 나무가 삼백오십 년이 넘었대. 고매불이라는 건 뭔지 모르겠어. 꽃을 피운다는데.
고불매?
어, 고불매. 백양사 고불매. 고매불이 아니라. 와, 이것도 보리수나무도 크네. 보리수나무. 거기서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었대잖아.
입이 하트 모양.
에? 어디 가요? 잎이, 아, 잎이 하트 모양이래.
아이고, 예뻐. 진짜 예쁘다, 색깔. 엄마는 옛날에 절에 오면 얘네들이 무서워서 못 들어왔어.
근데 얘네들이 다 맡은 색깔이 다르고, 얘는 사랑, 여름, 남쪽, 노여움, 가을, 서쪽,
여기는 겨울. 북쪽, 흑색. 흑색이 북쪽이구만.
즐거움, 겨울, 북쪽, 흑색, 기쁨, 동쪽, 봄, 청색.
어.
오방색이죠. 오방색이라고 해서 가운데가 있어. 가운데가 노란색이야.
어, 제일 가운데. 쌍계사에 가면, 어? 이, 이런, 이런 거를 우리 할머니가 다 이런 거 해가지고 전부 우리 백씨 이름 써져 있어. 갖다 바쳐가지고. 김해가지고 전부 절에다 갖다 바쳤어. 큰집 할머니가 옛날에.
근데 교회를 다니셨어?
아니, 우리 할머니, 친할머니.
아, 친가?
응.
어찌됐든, 어? 신이 어떻게 됐든 엄마는 지켜지는 사람이었네? <laughs> 하나님한테도 지켜지고 부처님한테도 지켜지고.
그럼. 미리미리 다 우리 할머니가 얼마나 신실하게 믿었는데. 무조건 제일, 그런 제일 좋은 거 입고 가서.
그냥 다 공, 공덕이야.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우리 작은 아버지 한 분이야. 큰 아버지도 한 분이고. 작은 아버지가 배 타고 여수 앞바다로 배 타고 나가갖고 풍랑 만나갖고 바다 한가운데서 네 사람 가서 두 사람은 죽었는데 예, 작은 아버지는 살아났는데 그 배 안에다가 그거 후레쉬 놔둔 게 밤새 배를 이렇게 돌면서 비춰주더래잖아.
음.
그래서 작은 아버지 하는 말이 우리 엄마 공덕으로 내가 살았다고. 저녁에 무섬짜게 뭐 확 저기 파도가 들어갖고 저기다 던져버리면 또 배까지 또 수영해갖고 또 오고 이게 다 손톱이 다 까져버리고 옷 다 벗어져 버리고 그런데 해안 경비정 지나가는 거 보고 손 들었는데 이 그건 줄 알았대. 옛날에는 그때는 간첩이니까 그래갖고 살았다고.
아, 간첩인데.
옛날에 엄마 어릴 때 살았던 섬에는 다 바다 나가서 죽은 사람이 많았어. 다른 걸로 죽을 일이 없어.
우리나라 불교랑 또 일본 불교랑 중국 불교랑 또 다르거든. 조선이 이제 성리학으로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이제 불교를 탄압을 해야 되거든. 되게 웃긴 게 세종대왕도 마음이 울적하면 절에 가서 기도하고 그랬대. 그리고 세종대왕의 첫째가 양녕인데 둘째 형이지, 효령대군.
요령대.
<laughs> 절에 들어가서 스님이 됐어. 조선 역사상 제일 오래 산 왕족이거든. 구십 살까지 살았을 거야 아마. 양녕대군이 효령대군 절 앞에 찾아가가지고 사냥을 해. 그 앞에 절 앞에서 고기를 구워 먹고 술을 먹으니까 <laughs> 어, 효령이 와서 화를 낸 거지.
눈치 있어요. 응.
어, 어떡해요?
그럴 수 있냐고.
어, 어떻게 그러냐고. 지금 동생은 여기서 지금 어, 불공을 드리고 있는데 어쩌, 어쩌면 이럴 수가 있냐 그랬더니 양녕이 했던 말이, 내가 살아서는 국왕의 형이고 죽어서는 불자의 형인데 뭐가 두렵겠냐.
응.
조선왕조실록에 세 번 나와 이 얘기가.
어.
근데 처음에는 불자라고 얘기해. 살아서는 국왕의 형이고 죽어서는 불자의 형이다. 뭐가 두렵겠느냐. 근데 마지막에는 부처의 형이라 그래.
음.
그러니까 이게 시간대 오래 살았으니까 한 번 간 게 아니란 말이야. 얘가 여러 번 가는데 갔을 때 자기 동생을 인정한 거야.
여러 번. 어. 어, 뒤에.
어, 처음에는 불자였다가 마지막에는 부처라고 얘기했어.